자, 이번 시간부터 전산세무회계 프로그램에 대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전산세무 1급을 준비하시기 때문에 과거에 전산회계 2급이라든지 전산회계 1급을 통해서 충분히 프로그램 어떻게 다루는지를 갖다가 해보셨을 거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간혹 가다가 전산세무 1급을 처음 준비하시면서 프로그램을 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프로그램을 어떻게 다운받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본격적으로 교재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한국세무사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시게 되면요. 자, 이렇게 홈페이지 화면에서 중간쯤에 보시면 전산세무회계 자격시험란이 있습니다. 자, 여기를 통해서 클릭하시게 되면은 지금과 같이 홈페이지가 이제 보이게 되는데요. 자, 여기에 보시면은 상단쯤에 K랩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이렇게 아이콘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셔서 프로그램을 다운 받으시고요. 그리고 설치를 하시게 되면은 여러분이 이제 보시는 바탕화면 쪽에 이런 아이콘이 생성이 돼서 이런 K랩 전산세무회계 교육용 프로그램을 보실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프로그램을 갖다가 시작을 하시게 되는데요. 우리가 처음 입력하는 것을 가정해서 교재에 나와 있는 일련의 순서대로 작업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먼저 확인해야 될 건 뭐냐면 사업자 등록증의 사본을 보고 어떻게 회사와 관련된 등록사항을 입력하느냐, 이게 먼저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교재를 참고하시면 필수 예제 따라하기에서 사업자 등록증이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내용을 통해서 어떻게 입력하시는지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 나와 있는 사업자 등록증의 경우는 법인의 사업자라고 해서 자, 여기 사업자 등록번호가 제시되어 있는데요. 여러분께서는 처음 프로그램을 갖다 입력하시는 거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회사 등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회사 등록. 회사 등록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처음에 이 신설 법인에 대해서 아니면 신규 법인에 대해서 입력한다라고 한다면 여기에다가 입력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지금 교재에서 제시하고 있는 경영과 회계에 관련된 내용이 프로그램에 입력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처음에 입력한다라고 하면 회사 등록을 클릭하신 다음에 관련된 내용을 갖다가 반영해 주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어떻게 반영하느냐? 일단 여기서 회사 등록을 클릭하시면은 이런 화면이 생성이 되는데요. 저는 경영과 회계 관련해서 내용을 갖다 미리 입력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이제 강의를 듣는 분들이 예전에 전산세무라든지 전산회계를 통해서 많이 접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거의 동일한 내용을 갖다가 다시 입력한다라고 하면 불필요한 내용을 갖다가 다시 한번 반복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분하고 그 다음에 예전에 접하지 못했던 분들하고 이런 것들을 좀 절충하는 의미에서 내용을 갖다가 미리 입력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맨 마지막에 보시면 9000번대로 해서 경영과 회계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께서 프로그램을 처음 다운받으셔가지고 입력한다라고 하면 회사가 전혀 없었을 거라는 거죠. 전혀 없었는데 저는 예전에 다른 여러 가지 작업을 병행하는 입력들을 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회사가 등장하고 있지만 여러분께서는 이제 없는 상태에서 입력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기에서 교재 내용에 따라서 9000번에 맨 마지막에 보시면 경영과 회계라고 되어 있습니다. 경영과 회계. 여기에다가 이제 입력을 하게 되는 거죠. 9000번대로 해서 경영과 회계. 저는 위에 나와 있는 경영과 회계를 갖다 구분하기 위해서 뒤에다가 전산세무 1급이라는 내용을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교재에 나와 있는 내용을 그대로 해서 반영해 주시면 되는데요. 회계 연도라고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6기라고 해서 2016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가 나와 있죠. 자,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법인의 경우에 회사의 회계 연도, 즉 사업 연도를 갖다가 입력한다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가 가장 보편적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법인 같은 경우는 이러한 기간을 갖다가 선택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따라서 한 우리나라 법인의 대략 90% 이상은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를 선택하고 있지만 일부 다른 법인 같은 경우는 기간을 뭐 3월 1일부터 2월 28일까지라든지 4월 1일부터 그 다음에 3월 31일 이렇게 해서 기간들이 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 시험의 거의 대부분은 회계 연도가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로 해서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제 사업자 등록번호라고 해서 앞에 세 자리, 중간에 두 자리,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섯 자리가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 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앞에 있는 세 자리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느냐라는 건데요. 앞에 세 자리 같은 경우는 이 관할 세무서 코드를 얘기하는 거고요. 세무서 코드. 그 다음에 중간에 두 자리 같은 경우는 회사의 성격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다루는 게 법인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법인은 일반적으로 앞자리가 8로 해서 시작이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다섯 자리가 있는데 이 다섯 자리 중에서 앞에 있는 네 자리가 일련 번호고 맨 마지막에 있는 숫자는 오류를 검증하는 숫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류 검증.
자, 이렇게 해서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한다라는 거죠. 근데 만약에 사업자 등록번호가 제가 이제 정확하게 입력하지 못하는 상황이 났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되느냐? 제가 이제 여기 있는 사업자 번호 중에서 끝자리를 갖다가 한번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원래 0이라고 돼 있는데 제가 1로 바꾸면 보시는 것처럼 사업자 등록번호가 잘못 입력되었습니다. 입력을 허락하시겠습니까? 라고 해서 이렇게 문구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아하, 사업자 번호의 입력에 오류가 생겼구나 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니요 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문제에서 제시하고 있는 사업자 번호 122 81 12580 해서 다시 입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업자 번호에 대해서 입력이 정확한지 여부를 갖다가 프로그램에서 확인하고 있다는 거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등록번호라고 나옵니다. 등록번호, 이건 제시된 그대로 해서 입력을 해주시고요. 대표자명, 대표자 주소 이런 것들은 일반적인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보시면 사업장에 대한 주소가 나와 있는데요. 주소에 대한 입력은 옆에 보시면은 이제 말풍선이 나와 있죠. 아니면은 F2키를 누르셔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눌러보시면 우편 번호에 대한 검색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시되고 있는 주소, 즉 인천시 부평구 부평대로라고 나와 있는데 이 내용을 그대로 해서 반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입력하시게 되면은 여기 옆에 보시는 것처럼 우편 번호가 제시되고 부평동이라고 나옵니다. 만약에 밑에 세부적인 또 주소가 나와 있다라고 하면 그것까지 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6층에 5호다, 605호, 아니면 5층에 뭐 3호다, 503호 이런 형태로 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밑에 나와 있는 본점에 대한 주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업태와 종목에 대해서 사업자 등록증상에 제시된 내용으로 해서 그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10번 같은 경우는 주업종에 대한 코드가 되겠는데 이거는 만약에 문제에서 제시하고 있다라고 하면 그거대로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굳이 입력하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그러나 실무적으로 따졌다라고 한다면 이 10번에 대한 주업종 코드에 대한 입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서 말하는 주업종에 대한 코드는 6자리로 해서 입력이 되는데요. 6자리, 이 6자리가 우리 회사와 관련된 여러 가지, 예를 들어서 신고를 했다라고 하면 소득률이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부과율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여러 가지 세무적인 데이터를 측정하는 데 있어서 기준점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실무에서 입력하실 때는 이 6자리에 대한 코드 입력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만약에 해당 사업장의 실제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는 그런 코드로 해서 잡혀 있다라고 한다면 그 코드를 적절하게 우리 사업장의 실정에 맞게 수정할 필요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는 순전히 수업적인 목적이 아니라 그냥 실무적인 측면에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13번에 보시면은 법인에 대한 구분에서 내국법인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우리가 법인세를 갖다가 이론적인 측면에서 맨 처음에 접했던 내용이 뭐냐면 우리가 이제 법인세가 어떻게 구성이 돼 있고 그 다음에 내국법인이냐 외국법인에 따라서 과세되는 체계가 달랐다라는 거 그때 말씀을 드렸는데 기억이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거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본점의 위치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내국법인, 그 다음에 외국법인이라고 했고 내국법인이다라고 한다면 영리 목적의 내국법인의 경우는 국내에서 벌어들인 것과 국외에서 벌어들인 것 모두 다 과세한다라고 했었죠. 자, 그래서 이 법인에 대한 구분에 있어서 내국법인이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국내에서 번 것과 국외에서 번 것, 그래서 다 더해가지고 계산된다. 그 다음에 하나 더 첨가해서 말씀드린다라고 하면 각 사람들 소득금액뿐만 아니라 청산소득, 그 다음에 토지 등 양도소득까지 전부 다 과세 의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아마 여러분께서 취급하는 대부분의 회사도 내국 영리법인에 속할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내국 영리법인이다라고 하면 청산소득에 대한 납세의무가 유일하게 있는 그런 법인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4번에 보시면 법인의 종류별 구분이라고 해서 중소기업이냐라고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좀 다양하게 여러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해서 보시면 주권 상장법인이냐, 코스닥이냐, 일반 법인이냐, 아니면 당기순이익으로 해서 과세되는 법인이냐. 참고로 말씀드리면 여기 나와 있는 7번에 당기순이익 과세법인이다라는 건 뭐냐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법인에 대해서 과세한다라고 한다면 법인의 결산서상 당기순이익부터 출발해서 거기에 여러 가지 세무조정상 가감이 있었죠. 그리고 나서 여러 가지 절차를 진행을 해서 각 사람들 소득에서 여러 가지 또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과세표준에다가 세율을 곱해서 산출세액을 갖다가 계산을 했었었는데 그런 여러 가지 복잡한 복잡한 내용을 통해서 법인의 세액을 산출하는 것이 아니라 당기순이익을 기초로 해서 과세되는 법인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참고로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일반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중소기업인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그 다음에 15번에 보시면 15번. 자, 중소기업 여부라고 되어 있습니다. 15번을 참고하시면 여기 나와 있는 중소기업이다라고 한다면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수업 목적상 본다라고 하면 중소기업이냐? 대부분 중소기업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푸시는 문제에서는요. 앞에 단서로 뭐가 나와 있냐면 무슨 무슨 법인은 중소기업이면서 무슨 업을 갖다 영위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고 있는 중소기업이라는 것이 왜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느냐? 물론 이제 수업 목적보다는 사실은 실무적인 측면이 더 강합니다. 자, 여기서 중소기업이라는 것에 여가 체크된다라는 의미는 우리가 세법상 내용을 적용함에 있어서 중소기업인 경우와 중소기업이 아닌 경우가 굉장히 큰 차이가 있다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요.
자, 이쪽으로 잠깐 이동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사가 중소기업인 경우는 세법상 중소기업이 아닌 경우와 여러 가지 차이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어떠한 내용상의 차이가 있느냐라고 한다면 첫 번째 말씀드리면요. 접대비에 대한 한도가 다릅니다. 접대비 한도. 자, 우리가 법인세 이론 파트에서 접대비 관련된 내용을 보시면요. 일반 법인이다라고 하면 기본 금액이 1,200만 원이었지만 중소기업으로 해서 분류가 된다라고 하면 2,400만 원까지 확대가 됐었습니다. 그 내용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최저한세 적용되는 세율 자체도 달랐었습니다. 중소기업이면 7%, 그렇지 않다. 비중소기업이라면 10%, 물론 이제 금액에 따라서 약간 차등이 있었지만요. 자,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차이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보시면 세액공제 측면에서도 약간 영향을 줬었습니다. 세액공제. 예를 들어서 연구비 인력개발비에 대한 세액공제다라고 하면 중소기업인 경우와 그 다음에 그렇지 않은 경우로 나눠서 각각 내용이 계산하는 방식이 약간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최저한세 적용 여부에 있어서도 중소기업은 연구비 인력개발비에 대한 세액공제에서 최저한 그 농어촌 특별세 보시면은 그 비과세가 됐었던 그런 내용이 있었고, 그 다음에 그 최저한세 관련했을 때 적용 배제가 됐었고, 반면에 이제 중소기업이 아니었다라고 한다면 연구비 인력개발비 세액공제에서 최저한세에 적용이 됐었고, 이런 차이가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15번의 의미는요. 수험적인 목적 측면에서는 큰 의미가 없지만 여러분이 실무를 담당하신다라고 하면 이 15번의 의미는 굉장히 크게 다가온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께서 전산세무 1급을 준비하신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 회사에서 경리나 회계 파트의 최소 이제 책임자급 정도가 이제 예상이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회사 여러 가지 세무나 회계적인 행정 측면에서 이 15번의 의미를 본다라고 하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6번에 보시면 뭐 설립 연월일이 있지만 특별하게 교재에서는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기에 입력한다라고 하면 교재에서 제시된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반영해 주시면 되고, 제시가 되어 있지 않다라고 하면 굳이 찾아서 입력하실 필요까지는 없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전산세무 1급이다라고 하면 여기에 있는 뭐 내용을 가지고 입력하라 이런 것들은 출제되지 않기 때문에 여기는 우리가 풍부한 어떤 세무적인 상식을 확인한다, 그렇게 해서 내용을 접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개업 연월일이 나와 있고 그는 사업자 등록증상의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장에 대한 동코드, 본점에 대한 동코드가 나와 있는데 굳이 여기서는 찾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여기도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다는 거죠. 자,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6자리의 이 주업종 코드에 따라서 뭐 소득률이라든지 그 다음에 회사가 부가가치세 부과율이 어떻게 되는지를 갖다 본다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나와 있는 동코드는 그거의 어떤 구체적인 내용을 좀 더 확정한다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소득률이라는 것이 전국적으로 이렇게 쭉 해서 평균을 내는 경우도 있지만 지역적으로 예를 들어서 우리의 사업장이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또 내용이 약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뭐 서울에서도 굉장히 중심가에 있는 상황에서 사업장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사업장에서 발생되는 소득률과 그다음에 굉장히 변두리 지역 아니면 경제적으로 좀 아니면 부유하지 않는 지역이 있었다라고 하면 거기서에서 소득률은 차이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여기에 사업장에 대한 동코드도 그런 측면에서는 굉장히 중요성을 갖는다는 거죠. 그러면 그런 동일한 사업장에 위치했을 때 뭐 소득률이라든지 부가가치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어떻게 되는지는 아까 그냥 단순하게 주업종에 대한 코드가 어떻게 됩니까에 따라서 전국적인 소득률이라든지 전국적인 부과율로 판단하는 것보다 지역적으로 좀 더 세분화해서 판단하는 것이 과세관청 입장에서는 훨씬 더 효율적인 측면이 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의미를 갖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